잘 해장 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얌입니다. 어제 너무 오랜만에 과음을 해가지고 진짜 정신을 못 차리겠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녁인데 해장하러 왔어요. 여기는 논현에 있는 현대순대국이고 원래 순댓국이 맛있는데 오늘은 저녁이기도 하니까 술국이랑 머리고기 세트를 시켰어요. 감사합니다. 저는 약간 후추를 많이 쳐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후추를 좀 많이 넣어서 먹을게요. 아직 좀 더 넣어야겠네. 먹기 전에 한 잔. 또 술을 먹게 되는구만. 좀 뜨거우니까 순대는 덜어두도록 할게요. 정말 깔끔. 아, 해장이요. 순댓국만 먹을 걸 그랬나? 약간 오랜만이라 이것저것 시켰더니 많은 것 같은데. 맛있다.
동네 언니 동네인 거 그런 거 아닌데 이가 많은 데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가 많은 데가 있잖아. 그러면 난
성일이는 그래도 꾸준히 글을 올리네.
누가?
성일이.
아,
순대국 되게 오랜만에 먹는
나 기감 잘 잡아놨다. 아니.
약점이 끝나자마자 거기서 나타난 거야?
감사합니다.
너가 오늘 것 같은데?
이건 머리국.
어디? 지금 가자고?
위에 빵꾸날 것 같은데.
아니야. 그대만 안 드셔.
여긴 살코기가 많아서 좋네요.
너
마시라고 얘기한 건 아니고
너 두 달에 하겠다. 아니 국물이 다
아니, 빨리. 2차에서 기회가 3차 노래방을 가야 돼.
좀 장을 넣어서 먹어야겠다.
거의
좀 더 깔끔해졌어.
네. 중국이랑 순대만이랑 하나 주시면 안 돼요? 아, 이거 이렇게 시켜야 돼요?
남원을
그러면은.
진짜 여기 의차를 이게 조합이 좋네. 한 명이 빨리빨리 하면
다 옆자리에 꼭 이상한 분들이 앉아가지고 갑자기 저한테 뭐 베트콩이라는 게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한국인인데도 좀 기분이 나쁜데 외국인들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어. 짠.
아, 분명 결혼할 것 같다 내 친구. 성향이 너무 맞아. 잘 어울려. 아니 근데 이 차 왜 네가 샀냐? 얘 애빠가지.
사장님 혹시 국물 조금만.
근데 전에
네. 감사합니다. 조금 식어가지고 국물 추가해서 다시 끓여달라고 부탁드렸더니 끓여줬어요. 여기 있는 사람들 왜 이럴까 도대체.
여자 좋아하는 거 같아 홍기도가.
나가서
그 여자 좋아하는 거 같아.
언제 먹고 아우 뜨거.
홍기도 좋아하는 거 같아.
오늘 약간 추리? 약간 자유로운 느낌인 게 숙취가 너무 심해서 진짜 하루를 버렸어요.
될 것 같아.
아.
만났다 애기 보러
근데 또 술을 먹고 있네. 해장술은 빠질 수 없잖아.
너무 예뻐.
여자애가 뭐
진짜 지금 한 달 내내 술을 먹고 있거든요.
4월생이니까
이러다 죽을 것 같아요.
전에 그 여자애랑 좀 다르잖아.
너무 예뻐.
이번 주까지만 술을 먹고 다음 주부터 한 2주간은 쉬어야겠어. 짠.
홍기도도 내가 저번에 우리 놀러와 여자랑
벌레가 있네. 요게 조금 차가우니까 여기에 넣어서 먹을게요. 저는 약간 고기는 따뜻하고 보들보들해야지 맛있더라고요.
짧아.
토렴을 해주는 거죠. 오, 뜨거워.
그 나이 때 애기들이 안 앉아. 그냥 놀러 갔는데 인사.
시간이.
걔네 누나가 애기 둘 데리고 네, 이미 자동차를 1시간 전에 사줬는데 RC카를 이미 부서졌어.
먹게요.
내가 고쳐줬거든? 애가
날씨도 추워졌는데 모기 때문에 언제까지
고장나면 저 삼촌 부르면 되겠네? 막 이래가지고 거의 내가 그 집 간 이래로 최고의 공격을 세웠다.
짠.
애가 안 쉬더라고.
엄마 뒤에 업고 가야 돼, 이 새끼야.
절대 안 쉬어.
솔직히 말해서.
어떠?
내일 쟤너랑 나랑 애기
잘해.
더 뜨거워.
아빠
안 되겠다.
아. 스파이더맨 너무 좋아해, 첫째가. 둘째도 좋아해. 그러니까 첫째가 둘째는 스파이더맨 한 다음에 어떻게 할까 그러면
지금도 스파이더맨 해야겠다. 그럼 아빠는 누가 해야겠다. 맞지?
어?
둘째는 남자.
아니, 둘째 남자.
둘 다 남자야.
근데 유럽 여행 가서도 하루에 한 병씩은 와인을 먹거든요. 근데 그래도 안 찌는 거 보면은 역시 술이 살이 찌는 게 아니라 음식이 중요한데 항상 저는 국물을 찾으니까 그래서 살이 찌나 봐요.
오빠 29이야?
너 연년생이야?
아니 난
왜요?
나 누나 만 3살
여기 늦게 오네요.
짠.
남동생이 그래도 얘들아. 근데 여기다가 하나만 더 먹어. 하나만 더 돌리고.
아직 소개팅 가기에는 지금 아직 정신이 많아.
짠.
아, 이제 사실 안 좋아. 별로 안 좋아.
이거지.
의미가 없어졌으니까 야장을
진짜 오늘 투어네.
아 근데 그거 시험 한번 해보자.
야, 근데 일단 진영이 무조건 예뻐. 무조건 예뻐. 얘는 무조건 예뻐. 얘는
그냥 한번 내가 뱉으면서 어떤 느낌일까 한번 해보자. 왜냐면 우리가 나이가 한 살이랑 어리다.
너무 매우니까 한 명만 더 먹어주세요. 아니, 이렇게 약속이 없는 날에도 혼자 알아서 술을 먹으니까 매일 지금 술을 먹고 있는데 이게 맞나? 취직하기 전에 마지막 모임이라고 생각하고. 감사합니다.
야, 에어비앤비 들어가야 돼. 에어비앤비
회사 지금 가는 중이야.
나오자마자 또 먹어야 되나 싶어.
아, 지금 나 사람 있다.
짠.
머리고기는 진짜
여기도 껍질이
이게
베스트인데 이거 아니야. 이거 결혼해도 되겠다.
완전 탱글탱글.
그래도 만나다 보면
이동지에
근데 여기는 순대국을 좋아하긴 하지만 내장을 잘 못 먹고 잡내에 되게 민감한데 여기가 내장이 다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잡내가 거의 안 나요. 그래서 좋아요. 저는 국물 타임을 가질게요. 왜냐면 위를 조금 보호해줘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래도 얘네는 벌면은 내년에
짠. 아, 너무 맛있다.
넌 여기서.
아.
어디 갈래? 우리 안생한의원도 있고.
짠.
일단 거기 이름이 장생한의원 맞아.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숙취가 심했지?
건강원.
월요일에 새벽 먹었고 순대국으로 지금 클렌징하고 있어요.
1월 6일.
와, 어저께 그렇게 5병 먹고 또 먹는 게 말이 되나? 짠? 말이 안 돼.
야, 그냥 못 마셔. 내가 살게. 아, 난 친구니까. 아, 씨발. 내가 진짜 죽지 않는 이상은 부탁하고 싶지 않아.
짠.
뭔지 알아? 친구니까 씨발. 내가 니랑 밥을로 만나고 싶지 않아. 왜냐면 부탁을 하지
막잔하고 가야 돼. 오늘도 많이 먹으면 절대 안 돼, 미안해. 왜냐면 내일도 많이 먹을 약속이 있고 아침에 발레도 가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진짜 안 돼. 두 병은 먹었지만 그만 먹어라. 짠!
아니야 이거야.
나 씨발 나 여기 발령 안 돼. 씨발 이게 말이 되냐?
역시 국물이 최고야. 막잔이라고 했지만 조금 아쉬우니까 진짜 막잔. 머리카락 왜 이렇게 휘날리는 거야? 짠! 오! 이렇게 사고를 친다니까 마지막에. 짠!
여러분, 저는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고 가고 해장을 하려고 했으나 실패했다. 네, 그리고 진짜 아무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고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혼술하세요. 안녕. 마지막으로.